네트워크마케팅 사업, 나는 지금 잘하고 있을까? 못하고 있을까? 궁금하시다면 지금부터 영상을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의 아침 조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나는 지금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궁금하신 분들이 너무 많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여덟 가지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 만약에 여러분들이 드린 질문 중에서 여섯 가지 이상을 내가 하고 있다? 그러면은 잘하시는 겁니다. 지금부터 화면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나는 잘하고 있나 못하고 있나 진단하는 여덟 가지 질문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여러분들은 지금 뛰고 있나요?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열심히 아침부터 저녁까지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 통, 위해서 여러분들의 레버리지를 위해서 여러분들의 미래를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신가요? 아니면 옆에 거지처럼 스폰서님 한 명만 내려주세요, 파트너야 좀 만들어 가라 막 이러면서 거지근성으로 사업하고 계신가요? 뛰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사업을 잘 하시고 계시는 거고, 뛰지 않고 있다면, 저렇게 거지근성으로 사업하고 있다면 여러분들은 무조건 안 되겠죠. 첫 번째 질문입니다. 두 번째 질문, 이거 되게 중요한데요. 만약에 내가 지금 사업이 잘 안 돼. 그러면은 그때 남의 탓을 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죠. 이런 분들은 지금 사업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 내가 지금 사업이 안 되네. 사업이 안 되는데 원인이 뭘까? 이거는 지금 내가 잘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라면은 지금 여러분들은 사업을 제대로 하고 있으신 겁니다. 제가 사업을 진행해 보면요, 남의 탓을 할 때 제 사업이 잘 안 되고 있음을 알고, 지, 지금은 제가 그 진단을 알아요. 제가 뭔가 남을 탓하고 있을 때 그때는 사업이 안 될 때더라고요. 그럴 때일수록 여러분들의 탓을 하셔야 됩니다. 내가 뭐가 부족한가 이걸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사업을 방향을 잘 잡으셔야 돼요. 세 번째, 누구와 함께 다니는가. 옆에 사진을 보면요, 좀 갱스터 같죠? 친구들이 막 그 쓰레기 더미에 있고. 혹시 여러분들은 사업을 못하는 사람들이랑 다니고 있지 않나요? 에너지가 떨어져 있는 분들이랑 다니고 있진 않나요? 제가 보면요, 정말 사업 못하시는 분들의 대부분들이 사업 못하는 사람끼리 뭉쳐요. 막 스폰서 욕하고 그 다음에 막 시스템 욕하고 회사 욕하시는 분들 있죠. 요런 분들끼리 끼리끼리 모이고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들 그러고 있지 않나요? 이거 되게 주의해야 될 거거든요. 여러분들 사업 잘하는 분들과 다니십시오. 여러분 스폰서와 다니시고요. 여러분들 돈 잘 버시는 분들 있죠? 이런 분들하고 다니셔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이에요. 그분들을 통해서 에너지를 받고 그분들을 통해서 여러분들은 돈을 벌게 됩니다.
누구와 함께 다니느냐? 나는 어, 실패, 네트워크마케팅 실패자들이랑 다니느냐? 아니면은 우리 성공자들이랑 같이 함께 다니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예요. 자, 네 번째예요. 나는 지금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는가? 아니면 저기 주황색 옷 입은, 입은 분처럼 아, 난 멋있어 막 이러면서 시스템하고는 멀어지고요. 나만의 my way를 가고 계신가? 이거 여러분께서 굉장히 중점적으로 다루셔야 될, 진단하셔야 될 내용입니다. 만약에 my way로 가고 계시다면 죄송하지만 여러분들은 뒤질랜드로 가고 있는 길입니다. 많은 분들께서 이걸 잘 모르시더라고요. 여러분들 시스템이라는 건요, 여러분들이 복제해낼 수 있는 최고의, 그러니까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이 복제를 기반으로 하잖아요. 맞죠? 우리는 유통사업을 합니다. 어떤 유통사업을 하죠? 복제, 복제를 통해서 유통이 막 펼쳐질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되는데 나 혼자 my way로 가. 근데 내가 심지어 네트워크마케팅 경험이 없어. 그러면 뒤질랜드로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케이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돈을 들여서 스타벅스 프랜차이즈를 하는 이유가 뭘까요? 프랜차이즈에 모두 포함되어 있는 시스템들, 즉 커피 메뉴부터 시작해서 매장 관리, 그 다음에 매장에 나오는 음악조차 이 모든 것들이 그 시스템에 녹여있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내가 많은 돈을 들여서 시스템, 즉 스타벅스 시스템을 샀는데 저렇게 my way로 가신다면 그게 과연 효과적일까요? 아니겠죠. 그래서 내가 지금 시스템에 참여하고 있는가 아닌가가 굉장히 중요한 척도가 됩니다. 어, 다섯 번째는 팀이에요. 여러분들 혹시 저렇게 팀으로 움직이고 계세요? 아니면 나 혼자 잘났다고 뾰족뾰족 가시를 세우고 지금 사업을 하고 계신가요? 만약에 뾰족뾰족 가시를 세우고 my way로 가고 계신 분이라면 뒤질랜드로 가고 계실 겁니다. 여러분들 사업이 절대 안 될 거예요. 팀으로 뭉쳐 다녀야지만 사업이 되는 게 또 이 사업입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은 숫자 싸움이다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요. 그 이유가 이 때문에 그래요. 숫자 싸움이 돼야 됩니다. 뭉쳐 다녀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의 사업이 번창이 됩니다. 팀에 소속이 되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파트너에 대한 얘기예요. 여러분들 파트너가 생겼어요. 파트너가 생기면 옆에 딱 보면 테러리스트처럼 생겼죠. 테러리스트처럼 여러분들 파트너 막 욕하고 다니고 파트너한테 부정적인 에너지를 넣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뭐 스폰서는 뭐 어쩌다, 회사는 뭐 어쩌다, 자기가 사업이 안 되니까 이 모든 부정적인 것들을 파트너한테 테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혹시 여러분들은 그러고 있지 않으세요? 우리는요, 파트너를 통해서 돈을 벌게 됩니다. 맞죠? 그럼 파트너한테 어떤 기운만 줘야 돼요? 좋은 기운만 줘야 돼요. 사랑스러운 기운만 줘야 됩니다. 긍정적인 에너지만 줘야 됩니다. 그런데 이렇게 테러리스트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분들은 앞서 말씀드린 뒤질랜드로 가시는 케이스들이에요.
여러분들 파트너한테 지금 어떻게 하고 계신가요? 자, 제품입니다. 제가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겨요. 많은 분들, 특히 남자분들 제품에 굉장히 민감하지 않아요. 제품을 안 써보고 입만 나불나불거리죠. 네트워크 마케팅 사업의 비전이 뭐 어떻고 보상 플랜이 어떻고 순번을 잘 쓰면 월 천만 원을 쉽게 벌 수 있다라든지 어, 무슨 예전 다단계라고 계신 분들 아직도 많아요. 저는요, 어, 각 회사 분들 굉장히 많이 만나잖아요. 많이 만날 때마다 제가 항상 질문을 해요. 사장님, 사장님 회사의 제품은 뭐죠? 사장님 회사 최고 제품 뭐예요? 이 회사의 화장품이 최고 좋은 제품이라 얘기하면서 얼굴은 막 그냥 개기름이 흐르고 막 이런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분들이 제, 저를 recruiting 할 수 있을까요? 못하죠. 말만 나불거리는 사람은 절대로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에 성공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뭐 하셔야 돼요? 제품에 올인하셔야 돼요. 내 제품에 완전히 충성도가 있고 제품이 너무 좋아서 사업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의 시그니처 제품은 무엇인가요? 여쭤보면은 여기에 대해서 대답하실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나는 이 제품만큼은 어떤 이 세상 어떤 제품하고도 비교가 안 돼. 이런 분들이 있다면 여러분들 사업 지금 성공하고 계시는 거예요. 자, 마지막입니다. 나는 지금 추천을 하고 있나? 많은 분들이 앞서 나는 뛰고 있는가 이것과 비슷한 뉘앙스인데요. 여러분들 보시면요, 추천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추천. 내 명단에서 내가 내 파트너들을 아직도 추천 안 하고 있는 분들, 나는 조금 직급 같다고 해서 추천 안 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런 분들은 여러분들 절대로 성공할 수가 없습니다. 뛰지 않는 거기 때문에 그래요. 저는 지금 현재 레드 다이아몬드라는 직급, 굉장히 높은 직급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아직도 추천하러 돌아다닙니다. 저는 제가 로얄 크라운이라는 최고 직급에 가도 똑같을 거예요. 왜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의 기본이 바로 이거니까. 여러분들은 지금 추천을 하고 계신가요? 여쭤보고 싶습니다. 자, 지금까지 질문드렸던 여덟 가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나는 여섯 가지 이상을 하고 있다. 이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제대로 하고 있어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을요. 하지만 여섯 가지 이하로 하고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죄송하지만 삑 제대로 못 하시는 겁니다. 어떻게 하셔야 되겠어요? 여섯 가지 이상 하실 수 있도록 노력하셔야 되겠죠? 오늘도 파이팅 하셔야 됩니다. 여섯 가지 이상 꼭 하셔야 돼요. 여덟 가지 하시면 베스트예요. 저는 여덟 가지를 하고 있어요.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아 그리고 여러분들 회사에 성공하신 분들은 이 여덟 가지를 매일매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최고 직급에 가시던 아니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삶을 가시고 싶으시던 모든 것은 이 여섯, 여덟 가지 진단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진단을 해보시고 내가 지금 제대로 하고 있는지를 잘 살피시고 사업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어, 유신TV 아침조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아침 여덟 시 반에 만나 뵐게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 안녕.